자, 10번 문제입니다. 10번 문제는 주어진 다항식이 나누어 떨어지는데 두 개의, 자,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이 두 개의 식으로 나눠 떨어진대요. 자, 나눠 떨어진다는 거는 위에서 얘기했듯이 그 값을 대입했을 때 0이 된다. 다시 말해서 요거는 마이너스 1 대입하면 0이 된다. 자, 요거는 fx 요거 지울게요. f2가 0이 된다. 요 두 가지로 확인하는 겁니다. 자, 그럼 fx라는 식은 주어진 상태 그대로 정리를 해주시고요. 여기에 마이너스 1을 대입을 먼저 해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0이 된다. 그죠? 그럼 하나 정리하시면, 자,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3이 된다라고 얘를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럼 f2를 넣어볼게요. 2 넣으면 8, 마이너스 8 플러스 2a 플러스 b는 0이다. 자, 마찬가지로 정리를 합니다. 이제 상수항을 우변으로 넘겨요. 근데 어차피 0이기 때문에 그대로 0이죠. 자, 이거 왜 이렇게 정리했느냐? 이 두 식 묶어서 연립방정식 하겠다는 소리잖아요. 그죠? 그럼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어떻게 하면 된다? 빼면 b가 사라지겠죠? 그럼 마이너스 3a는 3이고 a의 값은 마이너스 1. 자, 대입하시면 플러스 1이 돼서 넘어가니까 b의 값은 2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찾고 싶었던 건 a와 b의 곱을 찾는 거기 때문에 답은 마이너스 2, 1번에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